음, 돼지띠. 예, 돼지띠는 이제, 예, 돼지띠도 대체적으로 어떤, 예, 어떤 개척한다는 개척, 개척의 기운. 음, 그래서 이런 경우가, 예, 먼 곳으로의 출입, 음, 시장을 좀 개척하기 위해서 이제 영역을 이렇게 넘나드는 거죠. 그러니까 돼지띠가 만약에 자영업을 하는 사람이다. 어떤 뭔가 영업력을 좀 발휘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A라는 공간에서 이렇게 B라는 건, 공간으로 공간 이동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부산에서 돼지띠가 유통업을 하고 있다. 그러면 예, 강을 한번 건넌다는 거죠. 이게 낙동강을 건너서 뭐 창원으로 영업력을 발휘한다든지, 음, 아니면 뭐 이렇게 수영강을 건너서 저 해운대구나 그쪽으로 먼 곳으로 양산 지역으로 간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그 내가 원래 활동하고 있는 무대를 공간 이동해서 먼 곳으로 간다. 예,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전반적으로 다 해당되긴 한데 돼지, 토끼, 양띠한테 예, 보통 이제 외, 외곽에서 예, 중심으로 이동하는 것도 됩니다. 내가 조금 노는 무대가 이제 외곽에서 뭔가 활동했다면 중심지로 움직인다. 이런 것들도 이제 기본적으로 뜻이 들어가고, 음. 이런 게 이제 보통 돼지띠 입장에서는 예, 어떤 그 인간관계에서 보통 선배의 뭐 도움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어떤 그 상사의 도움, 직장 상사 또는 뭐 거래처, 이게 다 보면 도움을 받는다 그죠. 직장 상사 뭐 아니면 그 동네 선배, 학교 선배, 인생 선배, 사회에서 만난 선배, 또는 직장 내에서의 상사, 또는 그 거래처에 있는 사장님이 어떠한 이 뭔가 이렇게 도움을 받아가지고 새로운 시장을 내가 개척하기 위해서 공간 이동을 한다. 이렇게 남의 땅을 개척해 본다. 이런 거죠. 음, 이런 것들도 보통 돼지띠가 예, 보통 이월에서 삼월에 예, 예, 진행했던 것들이 본격적으로 활동력을 확 키워나가는 계기가 되죠. 이게 보면 대체적으로 이런 게 많이 붙습니다. 이게 확장성, 네. 어떠한 그 사업적인 일을 확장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뭐 투자도 됩니다. 투자. 음. 예. 돼지띠가 뭔가 투자를 하거나 새로운 시장에 대한 개척이 있죠. 시장에 대한 개척. 이럴 때 뭐 하냐면 이제 간판을 새롭게 올린다. 간판을 올리는 것도 되죠. 이렇게 영업력을 꾸준히 발휘해 오다가 독자적인 노선을 가는 것도 되죠. 독자적으로 내 시장을 개척한다. 영업적인 일을 하다가 내가 이제 총판을 이렇게 열어버린다거나 대리점 총판을 뭐 이렇게 열어버린다거나 이런 것들도 이제 돼지띠죠. 돼지띠들은 양력 사월 달에 굉장히 바빠요. 예, 확장성, 투자, 뭐, 뭐 개척, 어, 이런 거. 이거는 뭐 공간 이동도 되고, 뭐 작게라도 막 이게 같은 동네라도 동네에서 동네로 옮기는 것도 됩니다. 뭐 사업하는 동네를 부전 일 동에서 부전 이 동으로 가듯이 동네도 됩니다. 음. 이런 도움에 의한 변화 변동인데, 이게 이월달, 삼월달에 진행된 게 사월달에 예, 깃발을 올려버리는 거죠. 깃발을 올리는 식의 어떤 사건적인 예, 비즈니스가 열려버리는 거고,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예, 요럴 때 승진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승진으로 연결되거나 아니면 직책을 하나 예, 부여받는다. 직책 부여. 어떠한 승진 내지는 직책을 내가 하나 부여받아 버리는 식의 일종의 발전, 이래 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 건강적으로는 요런 운용은 조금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신장, 뭐 여자들은 이제 산부인과, 여자들은 산부인과 쪽, 신장, 남자들은 전립선, 이런 것도. 신장이나 산부인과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이 뭐 다 이 생식에 관련되는 거죠. 예, 생식 맞나? 하여튼 뭐 그런 쪽에 관련된 하나의 질병에 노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돼지띠들은 각별히 갑진달을 예, 병원에 한번 출입할 수도 있는 인자들이 요런 데 많이 걸립니다. 평소에 조금 약한 사람들은 화장실 자주 가거나 뭐, 뭐 이런 식으로도 어, 가니까 각별히 좀 신경을 좀 써야 된다. 음. 여기 이제 돼지띠. 예.
그 다음에 이제 돼지띠 다음에 토끼띠. 토끼. 토끼도 뭐, 에, 정말 새 출발, 새 출발. 보통 이것도 이월에서 삼월 달에 진행된 게 사월부터 본격화됩니다. 본격화. 본격화된 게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게 뭐 다양합니다. 계약을 다시 한다거나, 그 다음에 이 새로운 영역을 이제 확보한다거나, 뭐가 붙냐면 이게 추진력이 붙는 거죠. 추진력. 밀어붙인다 이런 거죠. 확 밀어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그 돼지띠, 토끼띠, 양띠들 있죠. 돼지, 토끼, 양띠가 아, 음, 뭔가 추진해서 확 밀어붙이는 힘이 본격적으로 실리는 게 사월부터예요. 그러니까 돼지, 토끼, 양띠가 뭔지는 몰라도 대한민국의 돼지, 토끼, 양띠가 일적으로 뭔가 드라이브를 강력하게 걸어서 추진하는 힘, 자동차로 치면 엑셀레다를 이렇게 밟아버리는 기운이 언제 몰리냐면 사월달에 몰립니다. 사월달에. 갑진달에. 그래서 굉장히 일적으로도 바빠지고, 이런 운이 오면 이제 뭐가 생기냐면 이제 정신무장. 크, 내가 이제 아마 드라이브를 걸어버릴 거야. 시작할 거야. 활동할 거야. 이런 거 있죠. 어, 약간 그 자기가 뭔가 이게 힘을 크게 부여받아 가지고 밀어붙이는 힘이 생기죠. 일종의 그 돼지, 토끼, 양띠 같은 경우는 일종의 장성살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장성살 효과가 나타나는 거는 내가 이제 물러날 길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겠다. 그게 이제 이, 삼월 달에 예, 시동이 좀 걸리는 거죠. 보통 삼월 달에 뭐 반타작을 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사월 달 치고 가면서 씨앗을 확 다 뿌려버리는 거죠. 씨앗을. 그게 보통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전사적인 영업력을 발휘하는 거고, 어, 이 판 사 판으로 막 다 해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유통사업이나 뭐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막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막, 막 드라이브를 바바바박 걸어보는 거고, 예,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뭡니까? 아, 프로젝트 이런 걸 합니다. 프로젝트. 어떤, 어떤 특수한 프로젝트 관련된 일을 이제 드라이브를 걸어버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도 가고, 어, 이렇게 뭐냐면 농부가 농사를 짓는 데 있어서 씨앗을 뿌리는 효과죠. 씨앗의 효과.
음. 이런 게 이제, 이제 결국은 결과가 나옵니다. 돼지, 토끼, 양띠들은 음, 그 결과적으로는 임인년에 뭔가 결과를 예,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 아, 그게 이제 이월달, 삼월달 명절 쉬고 났을 때에 예, 시비에 의한 갈등을 많이 겪었던 사람들이 양력 사월부터 드라이브를 걸면서 신년 운세라는 거는 한 해의 주제거든요. 한 해의 주제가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의 주제를, 토픽을 찾아가는 길이에요. 토픽. 어떠한 주제를 가기 위한 흥망성쇠를 겪는데 그 어떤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달이 사월달이에요. 플러스. 리얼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그 단계가 사월부터 들어간다. 이래 보셔도 되죠. 그래서 그 항상 명리는 그래요. 미리 준비되어 있는 자가 먹을 때 크게 먹는다. 아, 예, 준비가 좀 덜 되면 적게 먹는 거고, 운이 나쁠 때 사고를 많이 치어가지고 뭔가 일을 막 벌리는 사람은 운이 나쁠 때 아작이 나고, 어, 운이 나빠도 사고 친 게 별로 없으면 뭐 딱히 운 나쁜지 모르고도 그냥 지나가는 게 이제 운명학입니다. 여기서 사월달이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가에 대한 보상이 분명히 나타난다는 거죠. 그것도 나중에 다룬할 때 이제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어쨌든 돼지, 토끼, 양띠는 주저주저 했던 것들을 이제는 때가 되었으니 밀어붙이라는 거죠. 음. 그리고 보통 이 토끼띠 같은 경우도 대체적으로 그 집안 내력에 혈압이 좀 있는 사람들은 혈압인자 이런 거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혈압. 음. 예, 그 다음에 원래 사람이 이제 막 에너지를 확 태워가지고 양기를 많이 쓰게 되면, 예, 가장 타격을 많이 보는 게 위장, 위장하고 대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장으로 넘어가는데 위대장, 예, 이런 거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 스트레스 많이 받게 되니까. 음. 그 다음에 양띠. 양띠는 이제 보통 이제 음, 처음에는 이제 일부 마무리, 마무리, 에, 어떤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마무리를 통한 결실. 그러니까 이제, 에, 이제 숨통이 좀 열린다.
골치 아팠던 것들이 좀 마무리되는 것도 하나 들어오고, 음, 음, 두 번째는 이제 어떤 활동을 위한 기반, 바닥 다지기, 이런 것들. 비슷하긴 합니다. 돼지, 토끼, 양띠가 비슷하긴 한데 토끼띠가 훨씬 더 주도적인 역할을 좀 많이 하는 거고, 양띠는 어떤 상황 자체가 눈치를 좀 보면서 가는 상황이에요. 눈치 코치, 눈치를 좀 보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숨통이 열리고 결실을 통한 마무리가 지어지면서 바닥을 다져나가면서 예, 길을 이제 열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요 사월 달을 정점으로 뭔가 안정화를 한다. 그 안정화를 통해서 이제 오월로 넘어가는데, 안정화를 하는 바닥 다지기, 이런 거죠. 이럴 때 이제 경제적인 실속이 아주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경제적 실속이 아주 있어서 뭔가 장악한, 그러니까 양띠가 주도적인 역할로 경제적인 재산을 장악하는 힘이 이 크게 부여되는 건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이제 숨통이 열리면서 활동에 대한 기반으로 바닥을 다져나가는 계기가 된다, 이래 보는 거죠. 사월은 안정화가 중요하다. 안정화가. 안정화 속에서 이 기반을 만들어서 뭔가 승부를 걸려고 하는 거다, 이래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일종의 이런 거죠. 골칫거리 같은 게 어느 정도 청산된다, 이런 거죠. 아, 지금 뭐 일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법률적인 관계에서 해결이 안 된다면 그 법률적인 관계도 타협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내가 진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법률적인 소송이라든지 시비거리라든지 어떤 영역에 대한 다툼, 영역에 대한 다툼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타협에 의해서 조정이 된다. 그 조정되는 과정을 통해서 바닥 다진다는 거죠. 바닥을 다져나간다. 이런 운은 어쨌든 간에 뭐 피해가는 게 아니고 어쨌든 부딪혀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보라. 그러다 보면 이 숨통이 좀 열린다는 거예요. 이런 걸 타협을 통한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가 돼야 나중에 농사가 잘 된다는 거죠. 농부가 농사를 짓는데 이 땅이다 내 땅이다 영역 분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땅이 좀 고르지 못해서 자꾸 이렇게 땅을 솎아가지고 다지기 작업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의 실속은 부족한데 이게 이제 이 삼월, 이월, 삼, 사월 과정에서 뭔가 실속 없는 세월에 조금 답답해도 결과론적으로는 그것을 이제 뚫고 나가는 힘은 나오니까 이것도 역시 드라이브를 걸어보는 거는 맞다. 음. 그래서 원래 양띠들이 올해 이렇게 하나의 그 새로운 출발점에 해당하거든요. 새로운 출발점. 양띠는. 양띠가 임인년이 왔다는 거는 출발을 의미해요. 출발.
스타트, 시작인데 대체적으로 어, 예, 좋은 어떤 흐름으로 가기 위한 단계입니다. 그, 그런 좋은 흐름. 음. 특히 양띠들이 이제 축년에 소띠운에 여러 가지 번거로운 갈등을 많이 겪었던 양띠가 예, 인년으로 바뀌면서 뭘로 한다? 도약의 계기로 삼는다. 그러니까 양띠는 소띠에, 소띠운, 작년 이십일 년도에 벌어졌던 여러 가지 어떤 불미스러운 일, 머릿속에 아픈 거, 또 규정이라 룰이 뭔가 바뀜으로써 또 거래나 계약관계 이런 데서 왔던 통증들을 벗어나면서 이십이 년도에 호랑이가 뜨면 도약의 계기로 삼아 나가는데 그 바닥을 다져 나가는 게 양력 사월달이다. 그래서 이 달을 지나면서는 어쨌든 간에 예, 바닥 다지기를 잘 해가지고 어, 남아있는 향후 운세에 좋은 모양으로서 진출이 된다. 이래 봐도 되겠죠. 요런 눈이 오면 건강적으로는 뭐 허리, 뼈관절 디스크 같은 거 있죠. 뼈관절 디스크, 뼈관절, 요런 디스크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음, 위장이나 대장, 역시 여자들은 산부인과, 남자는 이 전립선 뭐 이런 쪽으로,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어린 친구들은 뭐 다치는 거, 허리 디스크나 이런 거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 예. 이게, 이게 갑진의 양력 사월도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 갈등을 갈무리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계기점은 많이 만들어줍니다. 특히 돼지, 토끼, 양띠들에게는 출발을 위한 도약에 서 있다. 이래 봐도 되겠죠. 전반적으로도 뭐 돼지, 토끼, 양띠도 뭔가 이렇게 좋은 모양을 그리기 위한 발판 역할이 대체적으로 된다. 아, 그래서 요 갑진달을 조금 긍정적인 요소로 많이 해석을 하니까, 예, 그 정도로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